안녕하세요 여러분, 폴최입니다. Welcome to the 문화 탐방. 역시 날이 갈수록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대단히. 일단은 제가 쓸데없는 말을 하진 않고 바로 이번 주 주제를 설명하겠습니다. 이 주제는 공산주의 시절에 폴란드 사람들은 민주화 운동을 했는데 그 민주화 운동은 그냥 민주화 운동 아니라 여러분 패션 민주화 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떠오른 분은 바르바라 호프입니다. 여러분, 바르바라 호프는 폴란드 패션의 아이콘입니다. 여러분, 이분은 굉장히 대단하고 이분은 패션 디자이너뿐만 아니라 기사, 기자 다 했습니다. 여러분, 옷을 제작하는 거 스스로 그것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이 입으로 제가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그래서 준비했던 영상을 같이 보시고 설명을 좀 들어보세요. 자, 조명, 카메라, 액션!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폴란드가 공산주의 체제로 들어가면서 사람들은 옷을 통해 개성을 표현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Ale jednak kobiety, te, które wyrosły z pewnej tradycji elegancji międzywojennej, starały się zrobić wszystko, żeby nadal być eleganckie.
그렇다고 해서 길거리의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고 컬러풀하게 옷을 입지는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옷가게에서 찾을 수 있는 옷들은 몸에 잘 맞진 않거나 예쁘진 않은 옷들이었으니까요.
Czasami bycie zbyt modnym budziło opór tłumu.
지금 보시는 의상들은 오십 년대부터 바르바라 호프가 제작한 의상들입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바르바라 호프는 폴란드 패션의 역사에서 정말 중요한 사람입니다.
Wydaje mi się, że ona jako jedyna potrafiła sobie zdobyć wpływ na wygląd polskiej ulicy.
그 당시에는 이데올로기에 대한 문제가 있어서 최신 서양 트렌드를 알리는 것을 공산주의 체제는 별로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매거진 편집장은 중앙위원회 기자부로 불려가서 서양 패션을 보여주려고 한 것 때문에 머리를 맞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Zawsze pisałam i uważałam, że jak ktoś chce być modnie ubrany, to to nie jest w ogóle kwestia pieniędzy. Przynajmniej wtedy nie była.
Wszystkie kobiety czytały Przekrój, bo były tam bardzo proste przepisy na to, jak być modnym, jak wyglądać ładnie, jak być eleganckim, jak naśladować modę zachodnią, kupując to, co jest dostępne w polskich sklepach.
Zobaczyłam, że w sklepach sportowych jest bardzo dużo takich koszulek trykotowych. To były jedyne trykotowe koszulki, jakie były.
그 티셔츠의 네크라인에는 구멍과 끈이 있고 길고 못생긴 옷깃이 있었습니다. 바르바라 호프는 그 티셔츠를 사서 옷깃과 끈들을 잘라내고 넥라인을 더 넓게 자르고 검은색으로 염색했습니다. 그리고 중고 매장에서 구한 통 넓은 치마와 함께 매치했죠.
No to taka dziewczyna, słuchajcie, to był cud.
바르바라 호프는 매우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Ona potrafiła stworzyć ubiór niezwykle funkcjonalny. Świetnie leżał, świetnie się prezentował, był szalenie wygodny. W, w naszym katalogu wystawy znajdują się zdjęcia właśnie ubiorów z Hofflandu, prezentowane na współczesnych modelkach i twierdzą, że to do dzisiaj są rzeczy bardzo wygodne, że się w, taki, w taką rzecz z Hofflandu wchodzi i człowiek się w niej dobrze czuje, bo wszystko leży, nawet jeżeli na wieszaku wygląda to nieciekawie.
그 시대 여성들은 이데올로기에 따라 살고 싶진 않다는 것을 패션을 통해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그들이 입은 옷이 노동혁명을 기초로 하는 공산주의 국가에서 입는 옷처럼 보이는 것을 원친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우아하게 보이길 원했습니다. 영상이 끝난데 역시 폴최가 덧붙일 거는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바르바라 호프에 대해 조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바르바라 호프는 일단 공산주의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전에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그때는 전쟁이 아닌 기간이었기 때문에 여성들의 전통, 매너, 그리고 여성들의 우아함을 느껴보고 배우고 그 다음에는 이 차 세계대전 겪으면서 바로 공산주의 시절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공산국가 시절에 바르바라 호프는 대학생이었는데 그 대학생 시절에 기사 쓰는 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바르바라 호프가 첫 번째 기사를 내면서 발레리나 신발을 제작하는 비법을 알려줬습니다. 이런 거예요. 일단 이거는 실제 발레리나 신발이긴 해요. 어떻게 구하는지 물어보지만 유럽에서 유행했던 검정색 발레리나 신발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일단은 그 검정색 발레리나 신발을 공산주의인 폴란드에서 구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유행했던 패션을 바르바라 호프가 제작하는 비법을 알려줬습니다. 여러분, 그냥 공유한 거예요. 무료로 그냥 누구나 다 할 수 있게. 바르바라 호프는 운동화에서 여기 동그랗게 신발끈 있는 부분을 다 없애고 여기 구멍을 넓히고 그리고 염색을 하는 거를 알려주면서 여러분 대박 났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칠십 년대쯤에 옷을 제작하는 것까지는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칠십 년대 바르바라 호프가 사업자 등록 내면서 호플랜드라는 회사를 차리고 전국 백화점에서 옷을 팔면서 정말 국가가 미쳐버렸습니다. 여러분, 그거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면 폴란드에서 Made in Poland 제품이 브랜드가 생기면서 전국 사람들은 매니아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전국적으로 호플란드 옷을 누구나 다 입고 싶어 했었습니다. 여러분, 장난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정도 난리 나냐면 가끔씩 백화점이 문 오픈하기 전에 새로운 디자인이 뭔가 들어왔다는 소식 듣고 사람들이 앞에 기다리면서 문을 부시고 들어가긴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직원들은 백화점에서 바르바라 호프가 왔을 때 협박하면서 너 디자인을 하지 마라, 그런 거를 절대 하지 마라, 지금 약속해라, 이런 협박을 하면서 바르바라 호프가 앞으로 제작을 안 하겠다고 했는데 역시는 뭔지는 알지 거짓말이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이천칠 년까지 호플란드 브랜드가 폴란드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여러분. 이분은 진짜 폴란드 패션의 아이콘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재밌는 얘기 뭐냐면 저의 어머니 말고 저희 할머니 때부터 여성분들은 집에서 바르바라 호프가 가르쳤던, 알려줬던 옷들 다 제작했습니다. 여러분, 저도 아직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저희 누나, 저희 엄마, 저희 할머니가 그 프셰크로이라는 잡지를 사면서 서로 뭐 교환하고 옷을 같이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되게 재밌었던 시절이었던 것 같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사람들은 바르바라 호프 말대로 돈은 필요하진 않고 누구나 다 브랜드 옷을 말고 예쁘게 입을 수 있다는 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바르바라 호프는 굉장히 유명한 명언을 했습니다. 나는 폴란드 사람들한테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알려주고 싶은 것보다 내가 폴란드한테 옷을 입히고 싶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욕심 있었고 굉장히 열심히 했고 굉장히 창의력적인 거였고 그리고 굉장히 브레이브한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공산주의 시절에 민주주의를 세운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아무튼 여러분, 바르바라 호프뿐만 아니라 요즘에 유행하는 유명한 브랜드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몇 개씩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브랜드는 미행을 저지른다라는 브랜드 혹시 아세요? Misbehave입니다, 여러분. 이 회사가 친구들끼리 이렇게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 갑자기 인기 폭발돼가지고 되게 유명한 streetwear 브랜드로 변했습니다. 로코, 블랙핑크 등등 많은 한국 연예인들은 이 브랜드를 좋아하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예를 들어서 리아나도 이 브랜드를 입고 있습니다, 여러분. 장난 아니죠. 근데 이 브랜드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하나만 얘기하면 끝이 아니잖아요. 바로 다음 브랜드는 밭구식이라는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는 또 신기한 게 뭐냐면 이 브랜드가 일단 쓰레기를 줄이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세컨 핸드 옷을 구해가지고 그 옷을 다시 제작을 해서 리폼을 해서 새로운 옷을 제작한 거예요. 대박이죠. 이것도 많은 패션 위크에 나가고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굉장히 많은 시선을 관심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아냐 쿠친스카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브랜드 내는데 이 브랜드가 굉장히 한국에서 아마 인기 많을 수도 있어요. 미니멀리즘 추구하는 브랜드입니다, 여러분. 모노톤을 의상을 제작하는데 악센트만 내기 위해서 색깔을 사용합니다. 굉장히 많은 예쁜 옷들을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뭔지는 알잖아요. 제가 의류 브랜드만 소개하면 이 영상 좀 의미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액세서리까지 조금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올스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 브랜드가 굉장히 재미있는 점이 있어요. 바로 이 디자이너 분은 전 세계를 여행 다니면서 많은 액세서리를 제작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멕시코, 페루, 네팔, 발리, 베트남 그런 나라들 다 가가지고 거기 스스로 직접 원주민들한테 액세서리를, 그 전통적인 액세서리 제작하는 방법을 배우고 폴란드에 와서 자기 이제 컬렉션들 주제별로 테마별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 브랜드도 추가할게요, 여러분. 액세서리 브랜드인데 이 액세서리 브랜드 이름은 만델리라는 브랜드예요.
이 브랜드가 되게 신기한 회사를 차려서 그 회사가 자기만의 ideology가 있어요. 이 ideology 뭐냐면 우리가 세상에 굉장히 많은, 예를 들어서 가방을 벌써 만들었어요. 그래서 굳이 더 새로운 거 만들어야 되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 회사가 가방을 제작해요. 그러면 이 회사 가방을 렌탈이나 사면은 당연히 이 가방이 오래되면은 고장나잖아요. 그래서 고치고 다시 렌탈하거나 아니면 다시 팔거나 다시 고치거나 아니면 이 가죽을 뜯어가지고 또 새로운 가방을 제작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면은 원단은 새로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계속 재활용하면 돼요. 네, 여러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단은 제가 이 회사들의 링크를 달진 않고 여러분들의 과제입니다. 여러분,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찾아보시고 구경하시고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뭔지는 알지? 다다음 주에 다시 만나지.